제가 오늘 이게 뭐 해양공정 설계를 맡아서 3일간 진행을 하는데요. 교재를 만들다 보니까 양이 좀 방대하고 뭐 다른 분하고도 모르겠지만 양이 좀 많이 방대합니다. 그래서 이 양을 갖다 3일간 하기에 좀 소화가 하기는 좀 무리가 있다고 판단됐는데 그래도 해보려고 합니다. 엔지니어링은 크게 다섯 가지 활동을 하게 됩니다. 크게 identify하고 evaluation, define하고 execute하고 operation 이렇게 다섯 가지를 하게 되는데요. 이 엔지니어링을 하면서 단계를 거치면서 실제로 투입되는 투자비는 증가되는데 우리가 결정할 selection 하는 부분은 점점점 작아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일을 진행하면 하면서 투자비뿐만 아니라 operation 비용도 만만치 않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엔지니어에서 identify하고 evaluation 단계에서 얼마나 정확히 define을 잘 했느냐에 따라 사업의 성패가 갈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이 그 섹션별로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dentify는 일단은 사업을 하게 되면 프로젝트가 타당한지, 결국 기업이라는 게 이윤을 추구하다 보니까 돈을 따집니다. 이 사업을 하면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을 평가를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preliminary analysis 하는데 이걸 누구한테 팔 건지, 어디서 원료를 공급받아서 누구한테 팔 건지를 갖다가 전략적으로 짜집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전략까지 짜고 나서 시작을 합니다. 희한하게도 이 장치 산업은 미리 판매자까지 계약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evaluation은 Conceptual Design을 합니다. 어떤 공정을 설정할 건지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이 공정이 타당한지 이런 것을 평가하고요. 전략을 짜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는 FEED라고 하는 Front End Engineering Design이라는 FEED로 단계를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FEED를 하게 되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견적 금액입니다. 돈을 뽑는 거죠. 결국 엔지니어링이라는 것은 돈을 잘 뽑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돈을 잘 뽑는 것뿐만 아니라 해야 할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얼마나 정확한지 accuracy를 잘 따져야 합니다. 돈은 잘 뽑았는데 accuracy가 떨어지면 이건 말짱 꽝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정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우리가 이제 보통은 상세 설계 조직이라고, 아니, 상세 설계라고 보통 얘기하는 detail engineering 쪽에 많이 가고요. 그 다음에 construction하고 commissioning하고 이제 생산을 어떻게 할 건지 그런 전략을 짜게 되고요. 마지막 operation은 결국 운전을 하는 겁니다. 얼마나 가동률을 잘하고 유지보수를 잘해서 또 사업 비즈니스가 괜찮다. 그러면 revamping도 해야 합니다. Capa를 키워야죠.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decommission에서 해체를 하고 그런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Evaluation 단계를 보면 해야 할 문서 내용들을 보면 Conceptual Design, 개념 설계를 많이 하게 됩니다. 또는 다른 말로 PreFEED라고 하는데 이런 내용들을 하고 technical selection을 합니다. 배터리가. 예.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공정을 selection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수많은 공정들이 있을 겁니다. 만약 예를 들면 해양 공정에서 AGRU라고 하면 그 산성가스를 제거한다는 공정을 보면 Benfield 공정을 할 건지 또는 IPIX 뭐 이런 공정이 있는데 그런 공정을 할 건지 또는 sulfinol 공정을 할 건지 수많은 공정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실제 프로젝트 상황에 맞춰서 이 공정이 가장 최적이라고 하는 것을 선정하는데 그런 공정들을 다 꿰고 있어야 합니다. Conceptual designer라고 하면. 그것뿐만 아니라 육상으로 넘어가면 육상에는 아마 단위 공정마다 라이센스가 있는데 뭐 서너 개는 기본이고요. 많은 경우는 20개 정도 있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런 공정들을 다 꿰고 있어야 conceptual designer로서 인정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onceptual designer들은 두 번째 할 게 돈 뽑는 겁니다. 그래서 accuracy가 보통 30%에서 뽑아내야 합니다. 보통 프로젝트 하면 ABB로 잡는 게 한 20% 잡습니다. 그러니까 contingency로 잡는 게 20%니까 accuracy 30%니까 좀 어긋나죠. 그래도 일단 accuracy는 30% 이내로 잡아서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define하는 FEED 단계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뭐 하면 bid 문서도 하고 수주하기 위해서 이제 경쟁하기 위해서 그런 문서도 계약 전략도 짜고 그 다음에 이제 field development plan도 짜고 그 다음에 이제 cost estimation 하는데 accuracy가 15% 정도 맞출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됩니다.
이제 네 번째 이제 상세 설계를 하게 되면 사실은 이제 견적 base이기 때문에 accuracy가 점점 정확해지죠. 사실은 FEED 단계는 기존에 있던 공사에서 아, 이 정도 들어갈 거라고 예측하고 이렇게 가져왔는데 이번에는 이제 accuracy가 이제 정확해지는 것은 수준 견적을 줍니다. 이 유닛은 얼마 각각 기업들에다가 줘가지고 다 금액을 산정하기 때문에 accuracy는 정확해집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5에서 10% 사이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procurement하고 construction하고 이런 전략을 짜서 commissioning해서 이제 turnover를 하게 됩니다. 이제 operation, 이건 결국은 operation은 operation 회사들, 즉 오너가 운전하게 되는데요. 또는 위탁을 해서 대리 운전하게 되고 이런 것들 보면 대부분 다 optimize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지보수하는 관리 그런 쪽에 많이 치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pre-FEED에서 내용들을 보면 어떤 것을 결정을 하냐면 product quality defined 같은 걸 보면 이런 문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PFD, UFD, 그래서 flow diagram이나 utility flow diagram 같은 것을 작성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예상하는데 그 PFD라고 하시면 도면만 생각하시는데 이 PFD 안에 들어갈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반드시 heat and mass balance를 갖고 다녀야고요. Stream number, heat and mass balance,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각종의 이제 physical property들을 일부 제공을 해야 하는 게 진정한 PFD입니다. 도면만 가지고는 있을 수가 없는 것이 PFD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rocess equipment data sheet는 PFD 단계에서는 대부분 다 main equipment만 다루게 됩니다. 그 이상은 다루는 건 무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equipment list하고 utility consumption, 그 다음에 기본적인 plot plan, key plan 다음에 공장을 어떻게 배치할 건지, 그 다음에 plot plan은 각 장치를 어떻게 배치할 건지 그런 정보를 갖다가 제공하는 것이 pre-FEED의 단계입니다. 이제 FEED 단계에서는 통상적으로 뭐 많은 것들을 하는데 HAZOP도 하고요, blowdown 여러 가지 장치를 하는데 그 내용들을 보면 문서들을 보면 P&ID가 나옵니다. 이제 진정하게 이제 엔지니어의 코스 도면은 뭐 P&ID를 하지만 실제적으로 프로세스 엔지니어 쪽에서는 PFD가 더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P&ID를 그리게 되면 이 P&ID가 모든 주변 공정 파트 외에 배관, 계장 이쪽 파트들하고 협력 관계를 이제 유지하기 시작합니다. HAZOP도 하고 뭐 등등 하다 보면 HS 파트하고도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겠죠. 이런 것들을 하게 쭉 해가지고 cost estimation까지 뽑는 것이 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활동들을 다 해왔는데 엔지니어링 활동은 이 다섯 가지에서 귀결이 됩니다. 그러면 자, 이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어떤 최적화 방법으로 진행을 하는지 그런 겁니다. 일단은 CAPEX, 예, 투자비를 절감하는 겁니다. 최소화시키는 거죠. 우리가 얻고자 하는 목적을 달성하는 그 주에서 가장 투자비가 적게 들어가는 방법을 찾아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OPEX, minimize 해야죠. 예, 운전비를 최소 들어갑니다. 원 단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많이 줄여고요. 그 다음에 NPV라서 Net Product Value를 갖다가 maximize 합니다. 예, 이익은 창출은 최대화시켜야 합니다. 그 다음에 technical risk는 최소화하고 safety risk도 최소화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환경적 임팩트도 최소화하고 flexibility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좋습니다. 예, flexibility를 가진다는 게 뭐냐면 돈을 투자하겠다는 겁니다. 예, capa가 여유가 있거나 뭐 등등등입니다. 그 다음에 스케줄은 최소화하고 예, 공사비가 결국 예, 인건비 관리하고 관계 있기 때문에 예, 스케줄 관리도 철저히 하고요. Offshore construction을 갖다가 minimize 하라고 합니다. 왜냐면 offshore하고 onshore하고 차이는 여러 가지 뒤에도 나오겠지만 가격 차이입니다. Onshore는 금액을 산정하는 게 예, 미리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것들이. 그래서 아스펜 플러스 이카루스 부분에 가면 예, 펌프의 capa가 얼마고 얼마면 금액 얼마라고 딱 찍혀 나옵니다. 그 정도로 예, 단가 관리가 쉽게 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offshore 쪽은 가끔 부르는 게 값인 경우가 있습니다. 예, 독과점이 많이 형성돼서 예, 그래서 이쪽 공사는 가급적이면 줄이라고 하는 것이 예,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거의 비슷한 내용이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 중에 어떤 쪽에 비중을 줄 건지, 기업 가치를 어디에 줄 건지에 따라 예, 엔지니어의 cost가 달라지고 결정하는 공정이 달라집니다.